지금처럼 의자에 앉아서 장시간 작업을 하거나 공부를 해야 되는 사람들의 경우 허리에 좋다는 맥켄지 신전요법을 하기 위해서 일어났더니 오히려 허리가 구부정한 상태가 먼저 나타나서 신전요법을 할 때 윽 하면서 통증이 일어나는 분들이 많은데요. 이런 경우에는 신전요법을 사용하는 것보다 오히려 자가견인 스트레칭을 하는 것이 더 큰 도움이 됩니다. 팔을 우선 만세를 해봅니다. 만세를 하면서 호흡을 깊게 들이쉽니다. 깊게 들이쉬면서 팔을 천장을 향해서 위로 한번 쭉 뻗어봅니다. 지금처럼요. 자, 이렇게 되면 허리가 자가견인하는 방식이 되는데요. 이 호흡을 두 번, 세 번 연달아서 합니다. 그리고 호흡을 두 번, 세 번 연달아 하면서 점점, 점점 더 신전 각도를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. 지금 제 각도를 보면 호흡을 하면서 점점, 점점 허리가 더 뒤로 젖혀지는 것이 확인이 될 거예요.